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One, two, three, four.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a shine. Is it open? Where your heart is the sun and it shines Does it open? your heart is the sun and it shines Is it open? Where your heart is the sun and it shines is it open? your heart is the, sun? And it shines. Is it the and With the your bones? On the earth, and they sing, The mountain. They have bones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a mountain. But they bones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The mountain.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Yourself in you and you all so, of the world is a space that creates your horizon where well, your mind is a space that creates horizon. Is a space that creates your horizon where your mind is a space that creates your horizon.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you? no 아, 네. 어, 드디어 의성 마늘 올해 수확까지 끝이 났구요. 원래는 이제 마늘 그 수확기 기계 돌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사람들 이제 마늘 이렇게 털고, 어, 이렇게 묶고 전 과정을 이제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했는데 그 원래는 진짜 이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제 사람을 써서 하던 일을 어, 이제 올해 뭐 제가 직접 하느라고 이거 뭐 카메라를 <laughs> 들고 다니지도 못하고 켤 어, 시간도 없어서 어, 이제야 이제 오늘 마지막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인건비가 어, 작년에 한 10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또 올해는 뭐 14만 원 15만 원 <laughs> 거의 뭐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어, 일단 인건비 자체가 거의 50% 이상 올랐고 그나마도 이제 뭐 사람이 있으면 다행인데 어, 하여튼 올해는 뭐 전반적으로 그 사람 구한다고 예안 네, 고생 고생의 고생을 한 어, 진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올해 같으면 아, 농사 이제 더 이상 못 짓겠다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네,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또 마늘 가격이 그만큼 많이 올랐네 하면 또 그것도 아니고요 아우 저도 막 지금 <laughs> 온몸이 뭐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로 먼지도 많이 마시고요 아, 얼굴도 시커멓게 따뜻네요네 뒤에 보이는 게다 마늘입니다 네 하우스로 지금 두동이 거의 꽉찰 정도로 원래는 예년에 비해서 소확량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무농약 마늘 많이 궁금해 하실텐데요 일단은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일단 뭐 소출 자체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요만한 무농약 마늘을 하도 많이 봐서 저도 이제 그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생각 이상으로 어 물론 이제 농약을 치는 관행 재배에 비해서는 그뭐 수확이 따라 오지는 못했지만 어 그래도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은 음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어 그래도 첫 테스트치고는 잘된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비닐이 겨울에 날렸던 곳에는 <laughs> 끝까지 이제 잘클줄 알았는데 마지막까지 거의 새끼 손가락만큼 해가지고 다 마른. 크진 않습니다. 어, 내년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목약 마늘로 다 바꿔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좀, 근데 한, 거의 한 10년 가까이 제 마늘 이제 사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한테 의견도 한번 여쭤보고, 음, 어쨌거나 이제 급한 불은 꺾고, 이제 모내기도 해야 되고, 바로 이어서 또 해야 할 일들이 가지가 있네요. 네, 그동안 이제 마늘 캔다고 어, 영상도 잘못 올렸었는데 아 이제 뭐 진짜 급하게 바쁜 일 끝이 났으니까 네, 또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혹시나 뭐제콕세알 의성 마늘 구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네, 그쪽으로 주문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어, 예약을 받고 있고, 네, 이게 수확을 하면 한 3주 정도 이렇게 건조장에서 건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저장성도 좋아지고, 이제 맛도 좋아지는데, 어, 그래서 아마 발송은 7월 13일 정도부터 발송을 할것 같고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네, 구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주문하실 때, 어, 공세알 TV 보고 주문한다고 네, 구독했다고 요래 적어주시면 제가 서비스로 조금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세수도 하고 깨끗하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